안녕하십니까. 우리정치읽기입니다. 지난 영상을 보시고 후원 주시고 회원가입해 주신 분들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항상 함께 해주시는 우리 회원분들, 구독자분들께도 감사드립니다. 김무성 윤통 탄핵은 오발탄이었다. 김무성 졸들도 추풍 낙엽처럼 지금 떨어지고 있죠. 결국 김무성도 종말의 때가 왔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권성동, 나경원, 추경호, 이준석, 윤상현, 전광훈, 대표적인 김무성 졸, 그야말로 친윤 가면을 쓰고 우파를 파괴하는 김무성 졸들입니다. 자, 이 모든 세력들이 모두 사라진다고 말씀드렸고 지금 하나하나 다 걸려들고 있습니다. 이무기 김무성도 곧 사라지고 이 김무성 졸들이 사라질 것이다. 제가 유일하게 말씀드렸고 그대로 되어가고 있습니다. 모든 예언들이 하나하나 멀게는 몇 년을 거쳐서 예언이 적중하고 있는 것이고요. 가깝게는 윤통의 계엄령을 일으키고 나서 그 후로 모두 이 배신 세력들은 사라질 것이다, 그렇게 말씀드렸는데 하나하나 지금 사라지고 있습니다. 결국 이무기 김무성이는 한동훈이를 국민의힘에서 내쫓고 국민을 장악하려다가 결국 김무성 졸들만 모두 싹쓸이 대청소되어 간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김무성의 40년, 즉 김영삼 정치를 이어받아서 40년 우파 파괴 정치 드라마는 이제 마지막 종말의 때가 왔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김무성이 명태균과 강혜경의 약속 대련을 통해서 윤통을 압박하면 심신미약자 윤통은 김건희 여사를 구하기 위해서 계엄령을 일으킬 것이다. 이것을 모두 알코올 중독 심신미약자 윤석열을 뒤에서 조종해서 계엄령을 유도했죠. 결국 한동훈은 계엄령에 반대할 것을 예상했고요. 추경호 원내대표를 내세워서 배신자 프레임을 씌워서 한동훈을 내쫓았습니다. 결국 한동훈을 내쫓기 목표는 성공하는 듯 보였습니다. 그러나 결국 이 모든 것들이 오바탄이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을 이미 오래전에 제가 다 말씀드렸습니다. 한동훈과 윤석열을 내쫓고 국민의힘을 장악하기 위해서 김무성이가 이 명태균과 강혜경의 약속 대련을 통해서 이루려고 했으나 결국 윤통과 한동훈만 내쫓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서 김무성 졸들도 모두 연관되어 있기 때문에 김무성 졸들도 모두 사라지게 되어 있다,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결국 하나하나 모두가 사라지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김무성과 한편인 박지원 세력, 즉 호남 세력이 아니라 지금은 박지원 호남 세력과 정적인 친노 이재명 세력이 지금 정권을 잡았다는 것입니다. 결국 김무성 배신 세력은 모두 하나하나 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윤통 탄핵은 성공을 했죠. 한동훈 당대표에서 내쫓기도 성공을 했습니다. 그러나 김무성 졸들이 모두 말살되는 오발탄이 되고 말았죠. 이제 김무성 시대는 끝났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반대로 한동훈이는 우파 정치를 살릴 명분을 지금 한동훈이가 쥐고 있는 것입니다. 정치라는 것은 명분이 생명입니다. 이 우파를 살릴 명분을 한동훈이가 쥐고 있기 때문에 지금 국민의힘에서 저 친윤 가면을 쓴 김무성 졸들 전당대회를 하든 뭘 하든 저들은 명분이 없습니다. 한동훈이는 우파 정치를 살릴 명분과 우파를 재건할 유일한 정치인으로 지금 오히려 김무성이가 만들어주고 말았죠. 정치는 명분이 생명입니다. 자, 하나하나 김무성 졸들이 사라지는 모습을 보겠습니다. 권성동 이미 뇌물의 올무에 완전히 걸렸습니다. 회생이 불가능합니다. 예전에 박지원 문재인 정권 때는 강원랜드 그 비리 사건도 모두 김무성과 박지원이 손잡고 권성동이를 살려줬지 않습니까? 그러나 이번에는 도저히 살아날 수가 없습니다. 이미 4억 받은 뇌물 녹취록 이미 다 나돌고 있고요. 통일교 1억 뇌물 받은 것 또한 모두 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결국 권성동이는 빼박입니다. 살아날 수가 없는 것이고요. 영원히 퇴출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이 문재인 정부면 또 살려주죠. 왜냐하면 문재인 즉 박지원 호남 세력과 김무성이 손잡고 있기 때문에 살려줍니다. 그러나 지금은 호남 정부가 아니죠. 지금 박지원도 자기 살길 위해서 지금 여러 가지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번에 법사위원장 이춘석입니까? 그거 왜 날리는 줄 아세요? 그거 박지원 호남 세력이 친노 이재명 세력 날리는 겁니다. 그렇게 보면은 가깝게는 이미 지금 친노 세력과 박지원 호남 세력이 지금 언론 노조를 모두 잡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언론으로 지금 이재명 친노 세력을 계속 끌어내리고 있다. 이재명과 박지원의 보이지 않는 치열한 생사를 건 싸움이 시작되고 있다. 그렇게 볼 수 있죠. 자, 그것은 그렇게 넘어갑니다. 그리고 추경호, 나경원은 어떻습니까? 계엄령 일으킬 때 유일하게 윤통이 통한 사람이 바로 추경호, 나경원입니다. 추경호, 나경원이는 계엄 동조 또는 모의 세력으로 추경호와 나경원이는 정치 인생 끝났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절대로 살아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죽을 똥 살똥 윤석열 지키기 위해서 올인한 것이죠. 결국 추경호, 나경원은 내란 공모 혐의가 드러나면은 결국 이들은 살기 위해서 김무성까지 물고 들어갈 수밖에 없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윤상현은 평생 권력 바라기입니다. 전두환 시대 때는 전두환 사이였죠. 결국 전두환이 끝나고 나니까 그 다음에 이명박 박근혜 때는 어떻습니까? 박근혜한테 눈이 가더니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되니까 바로 김무성한테 붙었죠. 김무성한테 충성맹세를 하고 김무성에게 충성하는 졸이 되어서 그야말로 친박을 말살하는데 허수아비 황교안을 대표 만들어 놓고 그 뒤에서 조종한 것이 바로 김무성이고, 김무성이 윤상현을 통해서 황교안이 허수아비를 세워놓고 친박을 모두 말살한 것이 바로 윤상현이다. 그렇게 볼 수 있죠. 이제는 친윤 가면을 쓰고 결국 이번에는 어떻습니까? 김무성을 배신할 차례잖아요. 윤상현이는 틀림없이 김무성을 배신하고 김무성을 물고 들어갈 것입니다. 윤상현이는 마지막으로 김무성을 배신할 차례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준석은 어떻습니까? 불법 공천 개입 혐의 이것뿐만 아닙니다. 이미 이준석은 많은 것에 걸려 있고요. 명태균 게이트가 밝혀지면 이준석은 가장 먼저 걸려들게 되어 있습니다. 자, 결국 제 예언 예측에 맞았다는 것이 명태균과 강혜경이가 약속대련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결국 명태균이는 이준석만 살리는 것, 김무성의 후계자가 바로 이준석입니다. 그래서 명태균이는 이준석만 살리겠다고 지금 홍준표도 까고 오세훈도 까고 모두 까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이준석은 살리려고 하고 있는 것이 명태균입니다. 명태균이 김소연 변호사한테 이준석 불법은 숨기라는 압박을 가했죠. 그래서 김소연이가 명태균 변호인을 사퇴해버렸습니다. 명태균이는 이준석을 어떻게든 살리기 위해서 이준석의 비리를 모두 숨기라고 김소연 변호사한테 압박했던 것입니다. 이준석이가 동탄에서 국회의원 나섰을 때 그야말로 이 무슨 촛불인가 뭘 켜놓고 기도를 했다는 거 아닙니까? 결국 명태균이는 박수무당이나 다름없는 것이고요. 김무성 조리고 김무성과 강혜경의 약속 대련을 통해서 김무성이 명태균을 내세워서 이준석을 김무성 후계자로 키우려는 김무성의 전략이었는데 결국 이것도 오발탄이 되고 말았습니다. 김무성의 마지막 꼼수는 결국 윤통을 탄핵시키는 데까지는 성공했습니다마는, 그리고 한동훈을 국민의힘 당대표에서 내쫓는 데까지는 성공하는 듯 보였습니다마는 오히려 한동훈이를 우파 정치에서 가장 큰 거물로 만들어주고 말았다. 결국 우파를 살릴 명분은 한동훈이 쥐고 있는 것이고요. 결국 한동훈 뒤에는 박근혜 대통령과 트럼프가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명태균도 날아가는 것이고요. 김무성도 이제 마지막으로 날아갈 수밖에 없다. 명태균도 하나하나 지금 모두 밝혀지고 이준석도 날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김문수는 무엇입니까? 김문수의 임무는 국민의힘 당대표가 되어서 이준석과 합당을 해서 이준석을 국민의힘 당대표 만드는 것이 김문수의 임무입니다. 김문수도 지금까지 잘 해오다가 막판에 김무성이 시키는 대로 그리고 전광훈이 시키는 대로 한마디로 대통령 후보 한번 해먹고 김무성 졸개가 되어서 충실히 김무성한테 충성하는 것이 바로 김문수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결국 김문수는 마지막에 전광훈과 김무성의 하수인이 되어서 이준석을 국민의힘 당대표 만드는 김무성의 도구로 사용되고 말았다. 결국 마지막에 김문수도 배신자 김무성 졸로서 정치인생 끝날 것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김무성 졸 전광훈이는 어떻습니까? 서부지법 난동 사주 혐의로 압수수색을 당했습니다. 경찰이 이미 많은 것을 조사한 후에 수사를 시작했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전광훈도 이제 꼼짝없이 걸려들었습니다. 전광훈의 선동으로 말미암아 그 교회 직원들 그리고 젊은이들이 모두 한 60명 정도가 지금 감옥에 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놓고 뒤에서 쏙 빠져서 자기는 아무런 상관이 없다고 마치 윤석열과 너무나 똑같지 않습니까? 결국 송언석, 윤희숙, 추경호, 이준석 이자들도 이 윤석열 계엄날 이준석과 함께 술자리 했다는 것이 아닙니까? 결국 술이야 먹었겠습니까? 결국 윤석열 대통령이 계엄령을 일으킨다는 것을 알고 추경호다 여기다 있었다. 결국 추경호는 한동훈이가 계엄 해제시키는 것을 방해하기 위해서 여기서 모의를 했던 것이고요. 그리고 윤희숙과 송언석이는 계엄 이후에 혁신위원장과 비대위원장을 맡기 위해서 모두 이미 다 준비되었는 것이 아닌가 그렇게 볼 수 있죠. 결국 송언석, 윤희숙, 추경호, 이준석이 이자들이 윤통계엄날 함께 있었다면 이자들도 이미 계엄령을 일으킨다는 것은 이자들이 모두 알고 있었다면 그것은 내란 모의 혐의죠. 이자들도 모두 사라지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지금 송언석과 윤희숙이는 제가 볼 때는 아직까지 살려두는 것 같아요. 결국 최종적으로는 이자들도 모두 감옥에 갈 수밖에 없는 내란 모의 혐의 또는 동조 혐의로 감옥에 갈 수밖에 없는 것이고요. 이준석 또한 이제 너무나 많은 것이 걸려 있습니다. 지금은 호남 박지원 정부가 아닙니다. 박지원도 자기가 살기 위해서는 이제 친노 이재명과 지금 뒤에서 보이지 않는 싸움을 하고 있기 때문에 김무성 졸들을 살려줄 그런 여력이 없습니다. 결국 김무성이가 후계자로 만들기 위해서 모든 사람, 즉 친윤 가면을 쓴 김무성 졸들을 모두 불쏘시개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준석도 절대로 살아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김문수를 내세워서 이준석과 합당시켜서 국민의힘을 이준석 대표 만들기에 지금 김무성이가 꼼수를 부리고 있습니다만은 결국 그것도 호락호락 잘 되지 않을 것이다. 이준석은 국민의힘과 합당하기 전에 이미 감옥에 갈 수밖에 없는, 사라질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가 되어버렸다. 김무성이는 이준석이를 후계자로 만들어 놓고 국민의힘을 장악해야만이 사후를 보장받을 수 있겠으나 이제 김무성도 김무성 졸들이 모두 사라짐으로써 김무성 이무기도 결국 사라질 수밖에 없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지금 국민의힘 백날 떠들어봐야 소용없는 것이고요. 제가 말씀드린 대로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이재명 친노 세력과 박지원 호남 세력이 치열하게 목숨을 걸 싸움을 하고 있다. 좌파 호남 언론, 즉 임종석에 뒤에서 버티고 있죠. 결국 언론을 이용해서 친노 이재명 세력들을 하나하나 지금 내려앉히고 있으나 이재명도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이재명이가 법사위원장을 계속 친노 세력을 앉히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박지원이 호남 언론을 이용해서 그 법사위원장 이춘석을 낙마시켰습니다. 그러니까 또 친노 이재명이는 바로 추미애를 법사위원장에 앉혔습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치열하게 박지원 호남 세력과 친노 이재명 세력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생명을 건 싸움을 하고 있다. 법사위원장이 아주 중요합니다. 법사위원장을 하는 것은 이 윤석열을 치는 것보다 더 중요한 문재인 세력을 치고 들어가기 위해서 법사위원장을 지금 계속 친노로 앉히고 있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춘석 법사위원장을 박지원이가 끌어내니까 바로 추미애로 바로 교체하고 임명하고 말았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친노 세력과 박지원 호남 세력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치열하게 싸우고 있습니다. 박지원 호남 세력이 이재명을 계속 건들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재명이 지금 권력을 잡고 있기 때문에 박지원이는 이재명한테 당할 수가 없다. 결국 이재명이가 가장 먼저 치고 들어갈 것이 문재인입니다. 제가 말씀드린 대로, 제가 생각하는 대로, 제가 예측한 대로 그대로 지금 흘러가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정치읽기 구독자분들은 문재인을 어떻게 치고 들어가는지, 그리고 국민의힘 김무성 배신 세력들은 어떻게 모두 사라지는지 우리정치읽기가 예측한 대로 그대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우리정치읽기 구독자분들이라도 지금 현 정치를 즐기시면 되겠다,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하늘의 섭리대로 우리 정치의 미래를 읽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